소혜왕후 한씨, 흔히 인수대비로 불리는 인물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여성 정치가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선 제칠 대 왕 세조의 맏며느리이자 제구 대 왕 성종의 어머니이며 연산군과 중종의 친할머니로 조선 왕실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한확의 딸로 태어나 천사백오십 년 수양대군의 장남인 의경세자와 혼인하였습니다. 이후 남편이 세자로 책봉되며 세자빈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슬하에 월산대군, 명숙공주, 성종 이렇게 세 자녀를 두었습니다. 남편 의경세자가 천사백오십칠 년에 갑작스럽게 사망하면서 세자빈 자리에서 물러났고 수빈의 호를 받았습니다. 세 자녀를 양육하며 추궁한 뒤에도 정치적, 학문적 역량을 발휘하며 시댁과 왕실 내에서 영향력을 유지했습니다. 차남 성종이 왕위에 오르면서 그녀는 다시 왕실 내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성종이 친아버지 의경세자를 덕종으로 추존하면서 그녀는 왕대비가 되었습니다. 시어머니 정희왕후와 함께 왕실을 이끌며 조선 왕실의 여성 정치 전통을 강화했습니다. 유교 경전과 불교에 능통했으며 한글과 한문 번역 작업에도 참여하여 학문적으로도 큰 업적을 남겼습니다. 연산군이 즉위한 후 그의 폭정으로 인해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특히 폐비윤씨 사건과 관련해 손자 연산군으로부터 극심한 정신적 충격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천오백사 년 그녀는 건강 악화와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그녀는 연산군 치세 동안 정치적 희생양이 되었으나 조선 초기 여성 정치가로서의 역할과 학문적 공헌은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사후시호는 소혜왕후로 인수대비라는 호칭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삶과 업적은 현대사극과 역사서술에서 자주 조명되며 조선 초기 왕실 여성의 삶과 권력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